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며 구원자가 되셔서 늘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 인도해 주시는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미련하고 우둔한 자들이 한 주일 동안 이 땅 위에 살 때에 세상 것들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의 종이 되어 살았던 우둔하고 연약한 자들인데, 주님께서는 저들을 오른 장중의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으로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살게 하셨다가 오늘 주의 거룩한 전으로 인도하시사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복을 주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오며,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길들이 뚫려지게 하시고 열려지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원히 죽었던 자들인데 주님이 살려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우리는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역사하시는 거룩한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심령이 새로 변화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피로 값주고 세우신 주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드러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오며, 만세반석위에 세워진 교회가 되게 하심으로 살아 역사하고 생명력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분부하시는 거룩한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드리는 귀하고 복된 역사가 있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오며, 주님이 몸된 교회는 그야말로 성령의 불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날마다 날마다 뜨겁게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 몸된 교회에 심겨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 땅 위에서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몸된 교회는 전국 각처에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하는 자들이 몰려오는 영성원이 되게 하시고, 이 영성원을 통해서 하나님 죽어가는 사람들의 하나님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 저들이 원하는 일들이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약한 자들이 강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없는 자들은 부유한 자들이 되게 하시며 병든 자들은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알지 못했던 자들이 주님을 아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주님을 만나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역사가 주님 몸된 교회 영성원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고, 전국 각지에서 기도의 제목을 삼아 나와서 기도하는 자마다 모두가 다 응답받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큰 뜻이 계셔서 세워주신 줄로 주여 믿사오니 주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굽은 길에 곧아지게 하시고 높은 곳은 낮아지게 하시고 깊은 곳은 메꿔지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며 형통하는 역사가 있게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오며, 주님 몸된 교회에 사랑하는 봉사하는 사랑하는 전 선교사님들, 저 하나님 전도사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영력과 능력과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고 오른 장중의 손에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사랑하는 귀한 아버지하는 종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해서 일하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영력과 능력과 권능으로 붙잡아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몸된 교회 시간마다 하나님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며 성회하는 모든 모이는 시간마다 우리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하나님 제목을 삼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한 생명도 응답받지 못하는 성도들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 하나님께서 능력의 장중의 손에 붙잡아 역사해 주옵시고 갑절의 영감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 되게 하심으로 우리의 심령 속에 깊이 잘 박힌 못과 같이 깊이 새겨지는 말씀 되게 하셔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이 예배를 주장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